힐렉이요? 갈까요? 무서워. <laughs>
나 링거리랑 처음 해보네. 계단 올 거야?
하나 국민 하나 갖고 하나 미끄러진다.
계단 온다?
이거 자기 계단 보는 것만 막았으면 이거 막았을 듯?
네.
무조건 막았어.
주의하겠습니다.
별로 차이 안 나?
아, 차이가 안 나는 게 아니라 개새끼야. 그 위에 오는 거 쬐으면 됐잖아.
아, 첫 번이야. 첫 번이야. 먼저 사기 한 거야, 먼저 사기.
아, 먹을 거 없다 가자. 얘는 파밍하고. 이거 좀 태워줘라 링거리.
이거 그냥
어, 링거리 타.
아, 씨발 나 악마로 만들지 마.
네.
세 번 네 번 말하게 말하지 마. 응.
니꼬 소리 키워. 안 들리면.
네. 저 혹시 너무 너무 긴장이.
제발.
들어가네 있고.
땡.
나 없어.
어머,
총이 없어.
계단 싸.
비밀로 해줘.
어.
야야야, 야, 어이구.
어.
아, 이거 그나마 전화 오빠라 살았다.
코신 물결표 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이거 만약에 이거 또 성태님이었으면 이거 야, 왜 나를 주먹질하노? 이거 나
진정
뭐야, 채팅 봐봐.
큰일 날 뻔했다.
레도 또 빼고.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우리끼리 비밀이야.
우리끼리 비밀이야.
알겠지?
야, 뽀리다, 너 성태야랑 게임 처음 하는 거야. 그건 아니지.
같이 한 건 처음이에요.
처음이야, 처음.
쟤 지금 말할 때마다 네.
<laughs> 잘생긴 사람이랑 게임하면 원래 떨려서 그래요.
이가
지금 떨리구나 지금.
미안하다. 어.
미안하다.
<laughs>
한번 아니 떨리게 해서 미안하다고.
미안하다 하는 거야.
아우, 떨려.
오케이. 야, 뭐 날랐는데?
블루 존 갔어요.
괜찮아, 괜찮아.
아, 저기, 아, 괜찮아. 정신아, 괜찮아.
우리 그냥 가.
아, 나 왜 그러지 정말. 근데 집중은 했는데 나 진짜 너무 정신이 없는데 근데 <laughs>
이거 산업도 없어서 우리가 무조건 더 빠르거든, 얘들아.
내가 너무 떨리는 게 보이니까 또 저렇게 다 착하게 얘기해주나 봐.
김산트님 별풍선 10개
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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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잡아.
개피야 심하게.
까비.
아, 까비. 아깝다. 아, 근데 내가 먼저 누워서 그래. 아, 근데 링거라, 아니, 뭐야, 뭐가 무서웠던 거야?
바이브.
아 근데 진짜 까고 보면 제일 착한 게 성태형인데
형 무섭죠.
맞아. 아니, 저
진짜로.
그게 맞아.
진짜 느꼈어.
아 나 진짜로.
저 오늘 너무 너무 좋았어요. <laughs> 저 오늘 너무 따뜻한.
아니, 첫 판에 성실된 거는 그건 여러분들 그거는 진짜 완전 방송용으로. 그 뒤로 얘가 너무 벌벌 떠는 거야. 나 뭘 하지도 않았어.
아 깨달아 이거라.
아니, 저 너무 좋아요. 저는 오늘 너무 따뜻하고 막
말했자요.
더러워서 피하는구나.
그게 아니라 링거라, 너 나랑 황벨이야.
역전 당하는 줄 알았네.
나랑 밸런스 하면 되자. 아니, 그러니까 나는 니 뽀린걸이 뭐 진짜 사티어 황이라길래 난 그런 느낌이었어. 욕 쳐박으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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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렇게 주도적으로 하는 줄 알았는데
시원한 애인 줄 알았구나.
애가 조신하던데?
원래는 주도적인 애가 맞아.
아, 그래? 그럼 왜 안 하지?
오빠들이 또 다 잘생긴 사람들이랑 같이 해가지고 제 옆에 또 켜놓고 보고 하다 보니까.
람보르기니 페라리 고르시겠네. 키키키치읓.
아이, 하지 말고 너 다시 보기 끊어보면 너 진짜 내가 말 더 했잖아. 너 과오보로 응급실 갔어. 거짓말 아니라.
<laughs>
그래서 내가 뭘 안 했어 중간에. 뽀리나 여기 채팅창에 전화번호 적어.
네.
와, 진짜 벨로 부를 건가 본데?
아, 진심이야. 많이 볶아 먹어.
<laughs>
미안하다. 좀 볶아 먹을게. 이거 너 안 되겠다. 너가 사태고 와. 나 이건 말이 안 된다 진짜.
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제가 좀 폼이 근데 약간 오늘 좀 약간 폼이
아니야. 그러니까 너 잘해. 그냥 나랑 밸런스.
아, 잘해서 성태님도 잘하니까
어, 잘해 잘해. 너 잘한다. 고생했다 링거라.
고생하셨습니다.
존나 볶아 먹어야 돼 진짜. 씨발 거짓말 아니라. 할 때마다 뽀린 거 불러야겠다. 아, 나 처음 해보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아니 무슨 말을 못하겠어. 과호흡이 존나 와. 개떨어. 뭐지?
안녕하세요.
머리에
성태 뽀린걸.
아, 성태 뽀린걸 근데 아닌 것 같아. 뽀린이가 잘하잖아 솔직히.
아니 내가 훨씬 더 잘해. 쟤 존나 벌벌이야. 개벌벌이야. 쟤 벌벌이야.
성태님 어제 10만 원 잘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랜드 같이 짜잘짜잘한 거는 그냥 뭐 여유롭게. 근데 쟤 10,000개 넘어가자 개벌벌이야 진짜 뽀린걸.
일단 팀을 짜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들어가겠습니다.
엑스스플레 써야 돼.
화이팅!
재밌게 해보자.
후, 무조건 이겨야 돼.
근데 나 이런 말 해도 돼? 나 배그 2주 만이야?
진짜 이겨야 된다 우리.
왜 그래?
왜 그래 또?
바로 오른쪽 1번으로 올려, 1번으로.
어?
어, 있다?
아, 위에서 올려서 봐줘.
나와 있다, 나와 있다. 응.
오른쪽 박아서 해볼 생각하자, 1번.
고민이야.
1번 오른쪽 박을게.
오른쪽으로 박으면 돼.
살리러 왔다. 하나 더 왔어.
1번에 투척 넣으면서 해봐.
다른 차 왔어. 옥상집에 들어왔어.
아, 두 명이야, 두 명.
내가 뜯길게. 아예.
통나무 대봐.
어, 담벼락 밖에는 기절이고 옥상에 있어.
그래, 1번 위에다 하나.
옥상에.
핑. 호.
1번 위에다 하나.
아,
옥상 내미는 거 봐줄게.
응. 어, 들어간다?
폭 조심해. 내 집 위에
천천히 해.
하나 떨어졌어.
옥상에 있다. 옥상 기절이야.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어.
자살했어. 끝났어.
잘한다.
어, 대박은.
야, 잡아, 잡아. 아니야, 혼자 해. 블루칩 있으니까.
아, 성태님 팀 올다이 올다이 야야야.
계속 봐줄게, 봐줄게. 나이스!
나이스.
안 미끄러지면 돼, 안 미끄러지면.
아, 우리만 잘하면 된다. 성태님 팀 또 올다이 했다고 합니다.
아.
아, 까비.
아, 이게 왜 이렇게 된 거지?
내 자리에 연막 2개 있다?
그쵸, 저기 잡았어. 머리 둘 남았어, 그럼.
머리 위에 하나 기절이야. 하나 더 잡았어.
살릴 수 있어? 민글씨 천천히 이제 들어갈 생각해야 돼. 연막 챙기고.
어.
서클 준다. 바로 구상 먹을래?
하나 더.
응?
하나 오토바이 들어가는 거 끝났어.
라스트 끝.
끝났어. 5번 끝났어.
나이스.
어.
어, 나 누웠다. 아!
아.
아, 까비!
가비, 가비, 다시 갑시다.
좋아요.
야, 근데 왜 두 팀 다 마이너스를 향해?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더 작다.
<laughs>
우리가 더 작아.
야, 제발.
이게 돌산서클이 말이 안 되는 이.
오늘 좀 빡이네. 근데 좀 서클만 붙여줬어도 모르는데, 그치?
그 서클만 붙어주면 할 게 많은데 이게 계속 도망가니까.
눈물 난다, 눈물 나! 저로 지나간다.
얘 한 대밖에 없잖아. 판처 장전해봐.
판처 장전해봐, 숨년니.
잠깐만.
바로 앞에, 우리 바로 앞에, 우리
바로 세웠다.
어, 장전했어.
바로 앞에.
나이스.
나이스.
멋지다 우리 팀.
이게 반초야.
지금 조심.
나이스.
나이스. 멋지다 우리 팀. 거기 2번 집 없는 거 아니야?
왜? 집에 없는 것 같아.
이거 인원수가 2번 집이 없을 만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없나 보다.
클리어부터 해봐. 클리어부터 해봐.
아, 쭉쭉 들어가줘.
네, 나부터 간다. 나부터 간다. 내부터 갈게. 얘들아, 천천히 들어와. 너네 곧 튀어 주제에 나대지 마. 진짜. 진짜.
<laughs>
오른쪽 뛰어다 잡아야 돼.
와,
나이스.
나이스.
아, 왜 이렇게 빡세냐 게임이.
하나 더.
아,
다음! 한 번 더 가봅시다.
네.
이걸로 말리지 말고 그냥 하던 거야, 하던 거.
그래.
응.
아니, 편하게, 편하게.
그게 맞아.
긴장하면 나 8배 안 준다. 나 오늘 폼 고점이니까.
오늘 빅미 8배 빅미.
제목.
나이스.
나 10초.
몸통에서 나온 거 기절이야?
나 앞으로 땡긴다.
어.
여기 붙었어, 3번에.
어, 1번에도 기절.
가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잘했다.
뭐야, 나 빵킬이야.
그럴 리가 없잖아.
아오! 아, 650대야!
<laughs> 김이 귀여워.
좋은다.
좋아요. 영감님, 올다!
얼다.
얼라. 좋아, 좋아. 불짜장 나오면 사람들이 이제 기죽어.
그럼.
할 수 있어.
호랑이 똥이 얼마나 무서웠는지 알아?
벌칙 있어요.
잠시, 워크프로 태민 나닌 같은 방이래요.
아?
헐.
없어, 없어. 그냥 뛰어.
벌린다. 2번 벌리는 애 있어.
그냥 무시하고 뛰어야 돼.
2번 벌리는 애 있어. 나 블루칩 먹었어. 나 블루칩 먹었어.
킬레기 툭?
빅미 거 아직 못 찾았어.
와우.
우리 블루칩을 없애는 거 아니야? 없어졌는데? 4번 거 어디 감?
4번 여기 있거든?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아, 언제 먹었대?
야, 링거라 저기 있어.
뭔 말이야? 저기에 두 개 있는 게 아니야?
너 못 먹었어.
저기에 두 개 있는데 너 무슨
어.
무슨 말이야?
말이야, 링거씨? 링거씨 나 무서워.
링거라, <laughs> 정신 차려.
아니, 나한테 하나 있는데?
나한테 하나 있다는 게 무슨 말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나 뽀린걸 사탕 들렸네.
너 귀신,
미치겠네.
미치겠네?
진짜 실망?
돌 뒤에. 아.
아,
그럼 어때?
주두씨, 근데 아니, 중통 2층 방이 은근 생존율 좋아.
그러니까 차라리 예. 다음 판부터 그렇게 하자.
시도는 한번 해볼 수 있으니까, 장기전이니까.
그래, 선욱은 보내줘.
음.
그래, 너무 좋은 게 뭔 줄 알아? 청김동에서 자꾸 밸런스 맞춰주잖아, 저렇게. 천천히 해.
<laughs> 메인도로, 메인도로.
10호다 10호다 10호다. 빠져 빠져 빠져.
위치 하나 더.
나?
나 피 먹고 살릴게. 기다려.
하나 왼쪽.
링크씨 내가 살릴 테니까 그냥 봐.
이거 확킬이야.
막, 오케이.
내가 붙을게.
단차 오른쪽 가, 오른쪽 감아줘.
내가 밖에 돌면서 들어갈게. 응? 응.
오른쪽 감아줘.
오른쪽 하나 있다. 오른쪽 단차 하나 있다.
너 뒤에 있다.
오른쪽 단차 잡았어.
나이스.
우리한테 온다.
온다, 온다.
야, 나 정면 여기 있거든, 주두야?
어, 사람 있다. 안에도 사람 있어. 안에 사람 있어. 아시아 붙는 거 있고. 하나 두 명?
아, 잡았어, 맞아.
두 명이야, 두 명이야, 두 명이야.
담벼락에 있어, 1번. 정확히 1번.
걔 기절이야. 왼쪽 도는 거 잡은 거야.
뒤에 무슨 수 뭐야? 여기 엎드려 있어. 1번에.
여기 3번, 3번, 3번.
1번, 1번 가, 1번 가.
3피, 4번 피.
1번 보는 중이야.
필이야, 필.
화염병 던졌고. 거의 잡았어, 걔 잡았어, 걔
진짜 개피야.
어,
와줘.
잡았어.
먹을게.
타봐, 타봐, 가자, 가자, 가자.
9번 얘기하는 거야?
9번 같은데?
어, 앞에 싸워봐.
하나 기절.
9번 도는 거.
앞에 기어가는 거 보이지?
안
아니, 그냥 연막 가서 잡는다 생각해. 뛰어봐. 좀 이따 여기 있으면 되거든? 총 들고 와봐.
끝난 거 같은데?
바산한 거 같은데?
어, 있다, 있다. 3핑.
그럼, 자, 그럼 여기서, 확실하게 먹으면
아, 지금 3번 쪽에 있다. 3번 2명. 3번 오른쪽. 3번 더 오른쪽.
어.
어, 3번 차 온다.
무조건 걸어가.
3번 차 온다.
원패드.
방탄차, 방탄차.
아, 치이는 거 조심해야 돼.
내리는 거, 내리는 거.
어, 내리는 거 하나 잡았고. 찐하는 거 조심.
둘.
내 앞에 둘.
내리는 거, 내리는 거. 하나 더. 하나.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와, 씨발, 시체다.
이거 타도 돼?
뺏은 건 타도 돼.
뺏어가.
타봐, 한 명.
내가 탈게, 내가 탈게.
서클 좋다. 오른쪽 단차 여기 갖고 올려줄 수 있나, 1번으로?
오케이.
4대4니까 집중해봐. 무리하게 교전 안 해야 돼. 어차피 얘네가 와야 돼.
오케이. 앞으로 푸시가
괜찮아?
3번에 있다. 우리 앞에 둘.
3번까지 가는 중. 응?
어, 잘했어. 그래, 1번 둘, 1번 둘. 블루 존 깎게.
3번 기절, 3번 기절.
나이스. 10초. 안 급해.
어.
연막 줄게.
이번에서 좀 더 왼쪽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다. 하나 기절이야. 하나 더 있어, 근데. 나이스.
끝. 잘했습니다, 우리 팀.
좋았어요.
이걸 치킨을 먹었습니까, 저희가?
와, 양수 올라왔다.
미쳤다, 지렸다.
이걸!
잘하고 있다. 75대 20.
나 생각났다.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잘해. 불짜장운.
거기는 그런 데를 가니까 씨 바퀴가 다 터지고 다음 루트가 없는 거 아니야.
존나 많다.
아, 진짜 많다.
밖으로 들어가는 애 있다.
어.
문 열어봐.
옥상에 싸우는 애들 있고.
비켜봐.
어, 총 먹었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좋았어?
가는 거 보내줘. 확실한 가는 거 보내줘.
내가 살게.
내가 기어갈게. 살릴 생각하지 마.
상처, 씨발!
아. 게임 똑같다, 진짜 하나.
이게 뭐야!
아니, 판처가 그 사이로 들어왔어.
나
아.
비벼졌다. 개안나.
괜찮다.
링거리가 순면이 마음에 안 들다고 쳐버렸어.
맞아.
아니, 차는 거의 가만히 있었는데 이거 약간 보험사기인데요?
링거리가.
나 폭 떨궜어.
아.
아, 스트리머 너무 많이 만난다.
맞지, 맞지. 다 자기.
뭐야, 이 800.
아, 이거 뽀린걸 건데? 먼저 써! 가 아니라 주드가 쓰는 게 맞잖아, 생각해보니까.
어,
이 주드가 뭘 잘 안 뺐으니까.
아니, 주도 없었어?
아.
내가 템을 욕심내는 편이 아니라서.
욕심내.
욕심내!
아니, 배열은 뭐, 똑같잖아, 어차피.
저번에 나 태아랑 주드랑 같은 팀이었거든?
똑같잖아.
주드가 이타적으로 한 거야. 그러니까 김세아가 뭐라 했는 줄 알아? 너 그렇게 할 거면은 그냥 행배하러 가. 킬레기 하지 마. 얘 왜 그러는 거지?
다 줘도 혼나, 다 줘도 혼나.
태양이면은 어디 내려?
그것 때 많이 써?
그러자야.
그러자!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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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내가 써도 될까?
써, 써, 써. 편하게 써.
아니!
나 김세아 빙의한다.
<laughs>
야, 주드야, 너 그렇게 할 거면 행배하러 가셈. 도대체 왜 그러는 거지?
아니, 총은 내가 쓰고 삼뚝
네가 하는
와, 쪽이랑 조끼 갖고 와.
정도는 바꿔줄 수 있어. 예, 알겠습니다.
아, 까비.
와, 이게 4대1이라고? 그러다, 형님들.
나 1층 떨어졌었어. 끝방 먼저 갈게.
나 총 없다.
잡아, 잡아.
없어.
주먹질해, 주먹질해. 끝까지 해. 내가 도와주고 있어. 내가 도와주고 있어.
끝방, 끝방, 끝방 들어간다, 끝방 들어간다, 끝방 들어갔다.
아씨.
차가.
바깥에 있다, 바깥에. 아이고.
계단, 계단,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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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나가자.
응.
내 앞에
뽀린걸 수고했다. 이제 내가 보여줄 차례.
보는 거 잘 봤다.
좋다.
이젠 순이가 보여줄 차례.
잘 봤다.
됐다.
어.
저기 세 팀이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와, 이걸 링거리가.
링거리 개지렸다, 진짜.
와, 링걸 씨가 다 했다.
아, 나 북으로 갈게.
내 쪽으로 안 올라오고.
하나 더 기절.
내 쪽 위에서 찍어봐.
둘 기절.
라스트 하나. 같이 해, 같이 해.
응?
이쪽에 사운드 들리는 것 같은데?
내 아래.
나이스. 거기 쓸 자리 있어?
보내면 어그로 걸릴 것 같아.
단차 쓸 수 있을 건데, 여기? 1번? 그치?
2번 쪽 눕혔고.
1번 들어가봐, 1번 들어가봐.
2번 기절이야. 2번 한 명 더 보인다.
1번 들어갈게.
어.
1번 단차 들어가.
아, 간다.
왼쪽 아래 봐, 왼쪽 아래 샷 견제해봐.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뭐야?
얘들아, 왜?
왼쪽 아래 보여.
서클 좋아.
3번 2층이야? 오!
그거 기절이야. 3번 2층 기절이야.
3번 2층 기지?
어.
나 C4 있는데 차 굴릴까?
나도 10호 붙일게.
굴려, 굴려. 1번. 나이스.
둘 다 기절이야. 둘 다 기절이야.
안 죽었네.
아니, 왼쪽 가만 만나, 3번.
오른쪽도 안 온다.
어.
아, 괜찮아.
구분해줘야 돼.
3번 기절이야.
가자, 하나, 둘, 셋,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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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왼쪽 필, 필 엎드렸어. 가봐, 가봐.
와!
나이스!
와, 끝났어! 끝났어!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근데 확실히 잘하는 미쳤다.
지금 분위기는 근데 놀리러 가면 큰일 날 것 같아요. 지금은 아니야.
야,
여러분 저걸 봐봐.
8명 다 못했는데.
그래, 못했다니까 그냥 우리가.
고생하셨습니다.
아.
존나 볶아먹어. 할 때마다 뽀린걸 불러야겠다.
아, 근데 진짜 정통 배그 너무 존경합니다, 진짜.
1000개?
그러니까 말리.
고생하셨습니다. 술스킬 양수 리스펙합니다.
아, 내가 처음부터 근데 대희 오빠랑 해서 둥가둥가 하면서 했으면.
리스펙 했고요. 지난번에 해봤지만 확실히 리스펙 할 거는 성적은 좋다니까. 근데 왜 우리가 이겼지? 우리가 좀 치킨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제가 어떻게 정통 배그의 1인자 성태님을 항상 뺏겨 먹고 다음에는 또 제가 지지 않을까 너무 무섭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밸런스 찾을 때는 저도 있다는 사실을 좀 어필 부탁드리겠어요.